안녕하세요. 매일 수익 드리는 채널 수익주세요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삼월 십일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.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어느덧 삼월의 중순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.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. 자, 영상 게시다시 잘 보세요. 불장 속에서 아직 폭등 직전인 제가 제로엑스 타점 잡아드렸고요. 타점 잡아드린 대로 정확하게 영 점 삼팔이 구간 돌파하자마자 엄청난 폭등 나와주었어요. 어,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저희 정보방 참여를 하셨어도 단 한 종목만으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셨던 거예요. 수익 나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시고요. 어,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 가지고 왔고요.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. 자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자리 대박이고요. 잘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자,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차트의 패턴을 미리 하나 설정을 해두었는데요. 이 패턴이 어떤 패턴인가요? 네, 이 패턴은 피보나치 되돌림이라고 하는 패턴인데요. 어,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최근에 발생된 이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이 반등과 반락을 통해 어디까지 올라갈지 또는 반대로 어디까지 내려갈지 예측할 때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 작년 십일월 말이죠. 이 부분 저점이 형성된 이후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이 영 점 팔팔육 구간 그리고 육일팔 구간 이 중간 구간에서 굉장히 긴 횡보 기간을 가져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무조건 외워두시라고 강조드린 부분 있죠. 자, 잘 보세요. 이후 올해 이월 달에 들어서 매수 거래량이 아래쪽에 차츰차츰 쌓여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강조드렸던 이 핵심적인 구간 영 점 육일팔을 돌파를 하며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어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자리가 더욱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이 삼월 이일 고점을 갱신한 이후에 이 삼팔이 구간 지지를 실패를 하면서 이 영 점 오 구간의 지지를 받아주며 다시금 삼팔이 구간까지 올라와준 상황이에요. 어, 주말간에는 이 삼팔이 구간 지지를 받자마자 바로 이 영 점 이삼육 구간까지 반등이 나와주었는데요. 하지만 이 영 점 이삼육 구간에서 지지에 안착하지 못하면서 지금은 다시 음봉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. 하지만 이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자, 이 빨간색 오일선, 주황색 이십일선, 노란색 육십일선, 연두색 백이십일선, 이동평균선들이 모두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는데요. 더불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상단량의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이 매도 거래량은 굉장히 적은 모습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나와 있던 이 음봉 캔들로 마감했던 것들은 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소위 이 개미 털기였던 겁니다. 그래야지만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 먹으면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가며 이전에 나와 있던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처럼 한 번에 차트를 띄워줄 속셈인 거죠. 아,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쌓여있던 이 거래량까지 소화를 하게 될 경우에는 다시금 이전과 마찬가지로 영 점 이삼육 구간 돌파 성공을 할 거고요. 고점까지 무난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. 혹여라도 지금 자리에서 하락이 나온다고 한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지금 이 영 점 삼팔이 구간에 굉장히 강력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과 분할 매수에 나서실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 되는 겁니다. 네, 정확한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
자, 이렇게 모든 종목들마다 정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를 한 결과 어, 지금 보고 계시는 수익률 현재도 유지할 수 있고요. 어, 투자의 기본 원칙 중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어떤 게 있을까요? 아, 바로 이 리스크 관리에 있습니다. 뭐 여러 가지 금융상품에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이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리스크 관리예요. 어, 제가 운영하는 수익나는 정보방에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해 리스크 관리까지 필수로 잡아드리고 있어요. 또 안전하게 수익으로 이어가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한 분 한 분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베이직 어텐션 토큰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수익주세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